원텍에서 판매하고 있는 진공펌프 오일 로타리 방식의 배기량은 200리터짜리 진공펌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공펌프 본체가 있고요. 오일 mist trap. 오일 mist trap은 상단 mist trap 위 위치에 장착이 되고요. Mist trap의 역할은 말 그대로 오일이 미스트 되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Mist trap을 사용을 안 하셔도 되지만 그러면 오일이 빨리 증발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펌프를 처음에 받으시면 이렇게 흡입구, 배기구, 오일 주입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이쪽에는 가스 ballast 밸브가 있습니다. 자, 직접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달 진공도, 그 다음에 소음, 무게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직접 지금 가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흡입구, 배기구, 마개를 열어주시고요. 원래는 클램프로 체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우선 테스트니까 체결하지 않고 바로 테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초 정도 지났었는데 보시면 진공도는 3승, 단위는 토르 단위에 도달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한 17초 정도 됐을 때 5 곱하기 10-3승 토르에 도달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소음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은 대략 한 60데시벨 정도? 지금 제가 얘기를 하니까 소음 데시벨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한 61에서 63 정도 데시벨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연구소 공간이라든지 사무실에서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VT301 케이블 이렇게 뽑아놔서 auto vent 밸브를 장착했을 때 바로 쉽게 꽂으셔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케이블도 뽑아놨고요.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vent 밸브도 장착시켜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원텍 진공펌프 200리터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